완벽한 마이크 리뷰. 모든 레코딩을 완벽하게 바꿀 마이크 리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젠하이저 E845S 마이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유선 마이크인데 음질이 정말 끝내줘. 찬양단에서 연습할 때도 소리가 깨끗하게 잘 들려서 전도사님께 추천받은 이유를 알겠더라고. 5m XLR 케이블 덕분에 이동도 편하고 고급스러운 재질도 마음에 쏙 들어. 보컬 연습용으로 딱이라서 마이크 찾고 계신다면 이거 강추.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젠하이저 마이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A84S 모델은 dynamic super cardioid 마이크로 보컬과 강의용으로 정말 딱이야. 소음 잘 잡아주고 선명한 음질이 아주 매력적이지. 전원 스위치가 있어서 실수할 일도 없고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쉽게 고장날 걱정도 없어. 합창용은 좀 아쉬운 감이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워서 계속 쓰게 될 것 같아. 이렇게 좋은 품질의 마이크를 사용해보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젠하이저 E835S 마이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유선 마이크는 밴드부 보컬용으로 완전 제격이더라고. 음질이 정말 뛰어나서 저음도 깨끗하게 잡아주고 디자인과 그립감도 훌륭해. 5m 길이의 VOLT VCF-500 양캐논 케이블 덕분에 이동성도 완벽함. 손님들이 노래할 맛난다고 좋아할 것 같아. 음향의 질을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